컴퓨터를 가르치는 사람 컴가인입니다. 오늘은 엑셀에서 간단하게 표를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문구 구입 내역서라는 파일을 제가 하나 만들어 놨어요. 자, 그러면 이 아래쪽에 있는 구매일자부터 할인율 0.2%까지를 표 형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구매일자부터 할인율까지 영역 지정을 하고요. 표서식으로 갈게요. 표서식. 그러면 밝게 보통 여러 가지 서식이 있어요. 그 중에 본인이 만들고 싶은 서식을 그냥 클릭만 해주시면 됩니다. 머리글을 포함할까요? 머리글이 제일 위에 있는 이 필드 이름이거든요. 포함을 시키고 확인하겠습니다. 자, 불필요한 화살표 표시를 지우기 위해서 범위로 변환 메뉴를 클릭할게요. 정상 범위로 변환하시겠습니까? 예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쉽게 표 만들기를 배워봤습니다.